순이의 차이나 인기 생활 경제.
순이에 차이나 인기 생활 경제. 안녕하세요, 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순입니다.
예, 이번에는 그 대형마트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네,
한국은 음, 순서가 정해져 있죠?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네.
사 위는 농협 하나로마트예요.
아, 네, 네.
하나로마트. 근데 하나로마트는 뭐 조그만 거 위주로 많이 운영하니까.
아, 조그만 거.
예, 큰 것도 있어요. 당연히 큰 것도 있는데 그 뭐 이마트처럼 큰 데는 거의 없고 아주 조금 있어요.
아, 그래요?
아주 조금.
아, 아직 못 봤어요.
아, 그래요. 그 양재동에 큰 거 있어요.
네.
양재동에. 강남 양재동.
아, 네네.
네. 그 저거 야채 위주로. 거기 그 하나로마트 갈 땐 야채 위주로 가고 그 이마트 많이 가니까.
아, 네네.
네. 그 중국에도 대형마트 많죠?
네, 많아요.
네.
근데 중국 마트, 중국 대형마트는 보통 비즈니스 센터 가장 많아요.
비즈니스 센터에.
네, 사람이 많잖아요.
네. 아,
근데 보통 또 너무 커요.
커요. 예, 예, 커요.
네, 보통 이천오백 제곱미터 있어요.
이천오백 제곱미터.
네, 이상.
어, 잘 계산은 안 되는데 크네요.
네, <laughs> 그, 맞아요.
<laughs> 네, 네,
커요. 네, 그, 그 다음에 오늘 순리의 차트도 있어요.
네. 순위 차트.
네, 삼 위 시작해요.
삼 위.
네, 삼 위는 중국 대운팔, 대윤, 대윤팔 마트.
대윤팔 마트. 네.
네, 천구백구십칠 년은 상하이 대윤팔 회사 되었어요.
구십칠 년이면은 이천 지금 칠 년 한 십사 년? 십사 년 된 거죠? 지금 이천십오 년이니까.
십칠 년.
예, 예, 십칠 년, 십칠 년.
네, 십칠 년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천칠 년이니까 이천십오 빼기 이천칠은 팔 년 됐네요, 팔 년.
네. 아니, 천, 천구백구십칠 년.
이천칠 년에
아니, 괜, 괜찮아요. 십, 십사 년.
십팔 년.
아, 십팔 년.
십팔 년 됐네요. <laughs> 네, 네, 네,
네네, 십팔 년 됐네요. 먼저는 이거 대윤팔.
네,
대윤팔 마트는 먼저 큰 마트 아니에요. 먼저 대형, 대형 마트 아니에요.
네, 네.
그냥 작은 거. 작은 거는 우리나라랑, 음, 화부, 화, 화부.
화부,
화, 화부하고 화동지요.
네.
육십 개 작은 거 있어요.
육십 개, 작은 거, 네.
네. 그 다음에 진짜 인기가 되온 데는 이천일 년.
이천일 년, 네,
왜냐면은 그냥 대윤팔 회사는 하고 프랑스 오션, 오션 회사 아, 들어 알았어요?
네. 오션, 네. 몰라요.
오션도 큰, 큰 마트예요.
아, 르카프 비슷해요?
큰 마,
까르푸, 까르푸인가 르카프인가? 까르푸죠, 까르푸. 프랑스는 까르푸밖에 몰라요.
네, 그, 네, 그 오션도 유명해요.
까르푸. 아, 네네.
오션, 오션 그냥 프랑스 불, 불어, 불어, 파, 불어 발음인데 불어로 그냥 합자 있어요.
오션, 네. 아, 불어, 불어로. 네네네. 네. 합자, 합자 회사. 네네.
네, 합자 회사 있으면 이거 중국에서 경제력, 경쟁력, 네, 가장 대박이 되었어요.
네, 네, 네. 경쟁력. 네네. 아, 대박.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삼 위 됐어요.
네. 삼 위. 네,
네, 지금 십팔 년 동안 인기가 늘고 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좋은 이유, 좋은 이유는 그냥 이거 우리 우리나라랑 대표 대표 대형마트.
네. 아, 대표 대형마트예요?
네, 왜냐면은 음, 사람들이 보고 그냥 와, 우리나라랑 작기고 큰 마트 이렇게 생각이 많, 많이 나왔어.
네, 네. 음, 네, 네, 네. 중국 마트.
네, 이름으로 이름으로 또 보고 대윤팔, 대윤팔.
네, 네. 아, 네, 네. 대윤팔. 네, 네.
네, 그래서 마음이 너무 가까웠어. 이렇게 생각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위, 이 위는 아까, 아까 얘기했어요.
이 위. 네.
프랑스, 프랑스 케어포.
케어풀.
네, 케어풀.
어, 그걸 까르푸라고 하는데.
맞아요. 프랑스어 까르포.
예, 한국에선 그냥 까르푸 마트라고 해요.
아, 진짜?
네. <laughs> 까르푸.
네네, 까르포. 까르, 까르포.
예, 예. 프랑스어 그대로 해요. 근데 한국 발음식으로.
네네.
프랑스 말은 그대로 하지만 그 한국 발음식으로.
네.
까르푸라고 해요, 그냥.
음, 프- 아,
까르푸. 한국에선 까르푸라고 그래요. 그리고 프랑스 발음을 많이 바꾸지 않고 그 한국 사람이 든, 들을 정도로 그냥 그렇게 발음을 해요.
네. 아, 네네네.
케어풀이라고 안 하고 까르푸라고 그냥 불러요.
아, 까르푸.
예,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래. 어, 정확하게 불어, 불어 발음은 모르겠고 프랑스 발음은 모르겠고.
까르푸. 네네.
네, 네.
이유는 까르푸입니다.
까르푸, 네, 네.
네. 그, 그 까르푸는 천구백구십오 년 중국에서 처음에 나온 거 도시는 선전하고 상하이.
어, 구십오 년, 네. 어, 션전 상하이, 네, 네.
네. 지금, 지금도 이십 년 동안 되었어요.
네, 네,
이십 년 동안은 지금 이십 중국에서 이십오 이십오 개 도시 있어요.
네,
그냥 백 개, 백이십 개 정도 이상 카르푸 있어요.
네. 한국에서 예전에 까르푸 있었어요. 까르푸 있었는데 홈플러스에 좀 팔리고 이마트에도 팔렸나?
아,
홈플러스에 팔렸어요. 홈플러스. 여기 그 가산 가산 까르푸, 금천 까르푸.
아,
아니, 저기 금천 까르푸가 아마 팔린 걸 거예요. 거기가 홈플러스를 이름을 확 바꾼 거니까.
아, 네네네.
금천이랑 구로 까르푸 여기 있는데 요 옆에.
네.
그러니까 금천 까르푸인가가 그게 바뀌어서 홈플러스로가 돼서 바로 옆에 까- 홈플러스가 두 개가 돼버린 거죠. 가까운 곳에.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거 한국에서는 한국, 이거 제, 제삼의, 제삼위는 다, 다 한국 마트예요.
네. 홈플러스가 원래 그 신세계랑 뭐 합작인가 비슷하게 했을 거예요. 그 홈플러스는 그 영국 테스코, 테스코라는 원래 마트가 있어요.
아, 아, 네네.
그 그거랑 같이 만들었다가 그 신세계 삼성 계열이죠. 삼성. 삼성 계열이었는데 걔가 그 홈플러스에 다 파는 거로 알고 있어요.
아, 네. 네네.
그래서 이게 반반이라고 생각해요, 한국 사람은.
아, 다 반반요?
이게 에, 그러니까 한국인 거 같은데 외국인 거 같은 거.
아,
이해해요?
아,
반반이라고 생각하니까 좀 팔려도 팔린 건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저거 한국 거 같다 이렇게 생각해요.
네. 네, 아, 아까, 아까 중국 삼미도 이렇게, 예, 네.
그냥 요 정도로. 네. 예, 한국 거 같다 이 정도예요.
네, 대, 대균파, 사실은 이거 프랑스 합, 어, 합자, 합자고.
예, 네. 네, 네.
그, 그냥 중국 사람에게, 아, 중국어요.
<laughs> 네, 네.
이렇게 생각 나왔어요. 네. 이후에는 그냥 카레포.
네, 네.
네.
까르푸.
네, 카르푸. 카르푸는 우리나라랑 재미있는 말도 있어요.
네.
카르, 카르푸 중국에서 년마땅, 년마다.
리, 맞다?
이, 이억, 이억 사람이 갔다 왔다.
이억? 이억 사람이?
네, 이억 사람, 이억 명, 이억 명 사람이 갔다 왔다.
아, 이억 명? 이억 명. 네. 네.
그 가운데서 육십팔 퍼센트는 여성.
아, 여자. 네네.
네, 그 삼십이 퍼센트 버스로 갈 수 있어요. 버스, 음, 버스로 갈 수 있어요.
버스? 아, 어,
그 삼십칠 퍼센트는 그냥 걸어서도 돼요.
음, 걸어서.
걸어서도 도착, 네.
네.
그 십오 퍼센트, 십오, 십오 퍼센트는 자전거로.
자전거로.
네. 아, 그, 그 구 퍼센트 남는 거는 다른 방법으로.
아, 근데, 네, 네.
그냥, 그래서 카르푸 우리나라, 우리나라 중국 제일 좋은 이웃집 되었어요.
이웃집.
네.
아, 근데 중국 대형마트는 주차장 많아요? 자동차 가져가기 편해요?
편해, 너무 편해요.
편해요, 거기도?
많아요. 그냥 무료로.
아, 네, 네. 한국도 거의 다 무료니까.
네.
네,
그냥 마트 얼마나 큰 거, 큰 게, 그 주차장도 또 커요.
네. 커요? 그러니까 한국 그 대형마트 비슷해요? 왜 그 한국 대형마트는 밑에 층, 일 층이나 지하에 그거 마트가 있고 위에 층은 다 주차장이거든요. 위에 뭐 이, 삼, 사, 오 뭐 아니면 아니면 삼, 사, 오 층 이렇게 옥상까지 이렇게 주차장인데.
아, 중국 마트는 좀 불편해요. 중국 마트는 다 위에 거 별로 없어요.
네.
그냥 밑에 많이 있어요.
아, 밑에.
네, 밑에 많이 있어요.
그 밑에 있을 때는 한국은 그 뭐 일 층이다 그러면 일 층 밑에 지하 주차장 한 개, 두 개 정도. 어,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 뭐 요 정도. 그러니까 한 건물이 통째로 있을 때는 보통 위에 그 삼, 사, 오 층 이렇게 한 건물이 완전히 자기 이마트 건물이다 그러면 위에 층을 다 주차장으로 쓰고, 근데 한 건물에 뭐 이마트도 들어있고 뭐도 들어있고 뭐 다른 다른 거 가게도 들어있으면 밑에 층 주로 주차장.
네, 네. 아,
이해했어요?
네, 이해했어요.
예.
네, 가봤어요. 내가, 아, 내가 알겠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그런 식으로.
근데 중국 마트 이- 아, 이런 거 대부분 이런 거 아니에요.
아, 다 밑에 주차장, 지자 지하 주차장.
대부분 다 밑에 주차장. 네, 지하, 지하 주차장 많아요. 그냥 위에 거 없, 없어요.
아, 그럼 따로 건물을 지은 게 아닌가요? 따로 건물을 졌는데도 그래요?
사실은 중국 마트 가면, 아, 중국 마트 가면 사람들이 제일 좋은 거 사실은 네, 버스로 아까 얘기해서 삼십이 퍼센트 다 버스로 가요.
네. 버스? 아, 버스. 아, 버스.
버, 버스로 가요.
네, 네.
왜냐면은 너무 가까워서 걸어서도 돼요.
네, 네.
그냥 좀 멀어 멀었는데 사람이 더 안 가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냥 아까 까르푸, 음, 까르푸, 까르푸는 좋은 이유가 백십, 어, 구십오 퍼센트는 이거 물건, 물건 다 당지 구매.
까르푸. 네. 아, 현지 구매.
네, 현지 구매는 이거 사람이 이거 당지, 당지, 당지 소비 습관은 어, 식품 신선도 또 이거 보장, 보, 보, 음, 음, 보장, 보장했어요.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보, 어, 보장. 보장. 네네. 네. 네.
그다음에 이거 이거 제일 좋은 좋은 이유예요.
예, 현지 구매. 네네.
네, 현지 구매.
네.
이거 카 까르푸, 까르푸 현지 구매 좋아해요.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일 위, 이 위는 이 위도 <laughs> 월마.
일 위. 월마트.
네. 월마를 세계에서도 일 위도 일 위.
세계 일 위. 네, 네. 맞아요.
네, 월마는 우리나라는 처음에 처음에 거 천구백구십육 년 네, 되었어요.
천구백구십육 년. 한국이랑 비슷하게 들어온 것 같아요. 비슷한 시기에.
네.
예, 비슷한 시기에 들어온 것 같아요.
네. 그냥 또, 또 선전 처음에 이거 나왔어.
선전. 네.
네. 올마는 보통 중국에서 올마는 형태가 많아요. 보통, 보통 보는 거, 대부분 보이는 거는 월마 쇼핑몰, 쇼핑 광장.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요즘도 팔 개, 열 개 정도 이거 삼, 삼, Sam's, The Sam's Club.
샘스?
응. 또 월마 회사 있는 거.
아, 예, 예.
그냥 멤버십, 멤버십 마트 같아요.
아, 멤버십 마트.
네.
코스트코 같은 거에 한국의 코스트코가 비슷해요?
네네네.
네, 네.
네네네.
네.
네. 그 중국 지금 마흔두 개 도시도 있어요.
음, 맞네요. 네.
네, 네. 백이십, 백이십 개 정도 있어요.
네.
이거 좋은 이유가, 좋은 이유는 그냥 너무 많아요. 많잖아요. 그래, 사람이 편해.
네. 네.
생활 편해요.
그럼요. 대형마트 좋아요.
그 다음에 진짜 좋은 거는 이거 월마는 사실은 월마 중국 경제, 경제가 더 많이 도와줬어요.
경제에 도움이 많이 됐어요.
네, 뭐 접근적으로 이, 그 활동 이거 많이 도우미 활동도 참여한 네, 네, 또 참여 참여하고 있어요.
아, 도와주는 활동이 많았어요. 네, 네. 네.
그냥 중국 제 좀 이거 마, 마트 마트 가운데서
네.
중국 경제 제일, 제일 주, 제일 도움이 좋고 회사예요.
어, 네. 한국에는 월마트가 이마트에 팔렸어요. 이마트가 한국에선 월마트 있었는데 이마트가 다 사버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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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월마트가 없어요. 월마트가 먼저 들어왔어요, 사실은.
아, 네,
음, 근데 이마트가 사버렸어요. 장사 못 해갖고.
네. 사, 사실은, 사실은 막 이- 이렇게 큰 대형마트 나라에서 많이, 많이 있으니까 좋아해요.
네.
너무 좋아해요.
네, 좋아요. 편해요. 네.
이거 사람들이 그냥 직업, 직업 문제도 잘,
네. 직업.
네, 직업, 직업 문제도 잘,
네네. 네. 일자리, 일자리. 네. 일자리 아니에요? 직업.
네, 네, 잘, 네.
네.
저 직업 문제도 잘 해결했어요.
해결. 네네.
음, 네.
일자리 해결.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한국이 그 대형마트 보면은 예전에는 거의 이십사 시간 했어요. 대형마트도. 대형마트도 이십사 시간 했었는데 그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 열두 시 이후는 안 돼 그래갖고 못하게 했고, 그리고 조금 있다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주일에 그 일요일 일요일 한 달에 두 번 쉬어 그래갖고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래갖고 이십사 시간도 없어졌고 맨 처음에 이십사 시간이었어요.
아, 진, 아, 중국 이십사 시간은 없어요.
예. 네. 그러면 일요일 날 쉬어요? 일요일 날.
안 쉬어.
아, 그거는 한국보다 좋네요.
안 쉬어. 중, 네, 맞아요. 중국마다 안 쉬어. <laughs>
이게 한국은 일요일 날도 쉬어요. 한 달에 두 번.
네.
이거, 이거, 이거 너무 불편해요. 아, 왜 그 이십사 시간이 좋냐면은 이래요. 어차피 한국은 차 타고 많이 가니까 승용차, 승용차 타고 많이 가는데 이게 어쩔 때 좋으냐면은 여름에 진짜 좋아요.
네, 네. 네.
여름에.
아, 맞아요.
여름에 더우니까 잠이 안 오잖아요. 에어컨 켜도 잠이 안 와갖고 이게 더우면 뭐 어차피 갈 데도 없고 뭐, 뭐 한강 가요, 뭐 어디 가요.
네.
이럴 때 그 마트 가는 거예요. 마트 가면 시원하고 사람도 별로 없고 이렇게 선선히 이렇게 그, 그 산책이죠. 진짜 산책처럼 이렇게 다니면 이제 피곤하거든요. 그러면 갔다가 와서 바로 자기 좋아요.
네, 네.
이해했어요? 무슨 얘긴지?
네, 네.
예, 그러, 그렇게 좋았었는데 어느 순간 열두 시 이후, 이후부터는 하지 마 그래갖고 못하겠어요. 이- 이거 진짜 불편해요. 옛날에는 그 뭐야 이십사 시간 거의 이십사 시간 다 했거든요. 언제라도 가면 문 열려 있고 쉬는 날도 없고 그리고 참 좋았는데 좀 불편해졌어요. 어, 지금 불편해요.
출근도 괜, 지금은 또 괜찮아요.
아, 괜찮긴 한데 예전에 비해서 불편해 불편해졌어요, 확실히.
저, 아,
예. 지금 그거 다 없애야 돼요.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다 다시 만들어야 되고 일요일 쉬는 거 다 없애버려야 되고 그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대형마트는 저는 이십사 시간 필요 없어요. 이십사 시간.
아, 편해요. 나 다녀보면 알아요.
아, 진짜?
편해요, 진짜로.
중국은 이십사 시간 대형마트 별로 없어요.
네, 그럴 거예요. 그 아니 여기는 한국이니까 차가 많으니까 차 타고 갔다가 편안하게 이렇게 이렇게 어, 장 보고 그리고 편안하게 올 수 있다는 거죠.
네,
시간 어, 안 쫓기고. 그리고 밤에 일하는 사람 많아요, 한국은.
네, 네.
밤에 일하는 사람. 여기 서울은 큰 도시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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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큰 도시니까. 예. 그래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름에 진짜 좋다니까. 여름에 잠 안 올 때. 그거 진짜 좋아요.
네,
어. 아, 그 뭐 그냥 얘기 얘기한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짜이짠.
안녕.